예, 오늘도 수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이제 완전히 다른 이제 두 번째 파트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두 번째 파트는 우리의 세계는 어떻게 나갈까입니다. 그 첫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어, 이번 이제 새로운 챕터의 첫 번째 시간에 대한 역사 간단히 보도록 할게요. 천팔백칠십구 년에 줄루족과 영국 간의 전쟁이 일어나요. 그 다음에 팔십사 년에 어, 비스마르크 주재로 어, 아프리카 분할 문제에 관련돼서 베를린 회의를 열게 되고요. 그 다음에 천구백삼십일 년에는 에티오피아를 입헌 군주제로 이제 전환시키고요. 그 다음에 오십일 년에는 리비아, 팔십 년에는 짐바브웨가 독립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짐바브웨 독립을 하고 이제 한 것이 사실상 아프리카에 있어서 어, 굉장히 이제 늦게 독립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다가 구십일 년에 소말리아 내전, 구십사 년에는 어, 남아공, 이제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있었던 그 차별 정책, 아파르테이트라고 그러는데, 이 아파르테이트가 완전히 폐지가 됩니다. 그 다음에 구십사 년에는 르완다에서 내전이 일어나고, 구십육 년에는 이 차 콩고 전쟁, 그 다음에 이천십일 년에는 튀니지가 어, 민주화 혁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민주화 혁명이 이천십일 년에 일어났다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아프리카에 있는 나라들이 어, 민주화가 되는 데까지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린다, 걸리는구나. 그럼 왜 그럴까? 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가 아프리카라는 그 이 대륙을 봤을 때 유럽이나 아프, 에이, 아시아나 아니면은 어, 아메리카나 이런 대륙들에 비해서는 굉장히 어, 가난하다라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어요. 어, 특히 이 아프리카에는 십억 명이 넘는 아이들이, 이 사람들이 살고 있는데요. 어, 어, 그중에 이제 밑바닥에 이제 십억 명에 해당하는 인구들이 상당수가 아프리카인입니다. 예. 뿐만 아니라 이 사하라 사막 이남 대부분의 지역이 빈곤선 이하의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가 이 가난한 나라에서의 높은 인구 증가율이에요. 그래서 어, 우리 이제 수업 시간에도 얘기했었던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인구 피라미드가 있습니다. 인구 피라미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어, 그 출생률이 굉장히 많지만 사망률도 굉장히 높았던 그 피라미드가 하나 있어요. 그죠? 예. 그, 그게 있는데 이제 보통 이제 우리 피라미드형이라고 하나요? 그럴 건데 방추형 아니고요. 그죠? 어. 이제 그런 형태의 인구 이제 인구 구조를 가지고는 있지만 또한 이 앞에서 우리가 얘기했던 내용이 있잖아요. 어, 의료 기술이 발전하면서 어, 점차적으로 고령화 현상의 양상을 보이고 있다고요. 이 가난한 나라도 마찬가지예요. 가난한 나라가 점차 점차 어, 산업화를 통하여 개발을 하게 되다 보니까 이 노령 인구도 잘 줄어들지 않으면서 어, 가난한 나라의 특성이 뭡니까? 굉장한 어, 인구를 굉장히 많이 낳는다라는 거예요. 아이를 많이 낳는다라는 거지. 한 집에 뭐 일곱 명, 여덟 명씩 낳는단 말이에요. 우리 옛날 어르신들 때처럼 그렇게 어, 그런 양상들이 보이고 있다라는 거죠. 아프리카 지금도 그렇다라는 거예요. 가난한 나라에서 높은 인구 증가율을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부의 쏠림 현상이 굉장히 심합니다. 어, 세계 상위 일 퍼센트가 가지는 부의 비중이 점차적으로 커지게 되는데 이거는 세계적인 현상이에요. 세계적으로 어, 부의 쏠림이 심해지는 현상인 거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잘 사는 사람이 더 잘 살게 되고요. 못 사는 사람은 더 못 살게 되는 거죠. 뭘 해도 못 살게 되는 세상이 되는 거죠. 어, 이것도 앞에서 얘기했듯이 절대적 빈곤에 대한 내용이었죠. 이천구 년에는 어, 세계 상위 일 퍼센트가 가지는 비중이 사십사 퍼센트였다면, 전 세계 부의 사십사 퍼센트였다면 이천십육 년에는 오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그러니까 절반 이상이 되는 거예요. 상위 일 퍼센트가 가지는 부의, 부가 전체의 그 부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일 퍼센트가 독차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천이십 년이잖아요. 그러면 상위 일 퍼센트가 가지는 부의 비중이 더 늘어났겠죠. 그죠? 네, 그렇다는 것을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위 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사람의, 어, 한 명당 평균 재산을 계산해 보니 약 우리나라 돈으로 이십구억이 된다고 해요. 한 명에 이십구억이래요. 예, 어마어마한 돈이죠. 또, 어, 이 대륙별로 봤을 때는 이 일 퍼센트 중에서도, 어, 칠십칠 퍼센트 가까이가 북미와 유럽에 집중이 되고 있습니다. 예. 중국에도 그런 이제 거부들도 많고 우리나라에도 거부가 있지만, 어, 이거에 상대적으로 북미와 유럽에, 어, 그런 상위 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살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또한 교육의 불평등 현상이 심화가 되고 있는데요. 전 세계에서 교육을 조금, 그러니까 뭐 초등교육 받고 나가는 사람이 아니라 아예 교육을 못 받지, 아예 교육을 못 받는 아, 어, 아이들이 존재하고 있다는 거예요. 특히 이제 아프리카에 많다라는 얘기지. 약 한 오천칠백만 명 정도가 돼요. 전 세계적으로. 어, 근데 이들을 교육시키는 데에는 유엔에서 보고하기로는 칠십 년 이상이 소요된다고 합니다. 예, 이 오천칠백만 명을, 어, 현재 인프라로 돌렸을 때 약 칠십 년 이상을 소, 어, 칠십 년 이상이 걸려야 이 오천칠백만 명이 모두 교육을 받을 수 있다라는 그런, 어, 충격적인 결과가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 모든 아이가 교육을 받기 위해서는 이천팔십육 년이면 가능하다는 말이 되는 거예요. 말이 안 되잖아요. 지금 이 아이들이 만약에 나이를 먹지 않는다라고 했으면은 이천팔십육 년이 됐을 때 완료가, 완성이 되겠지만 시간은 계속 계속 흐를 것이고 그동안에 이들 다음 세대들이 계속 태어날 거 아니에요. 그죠? 그 다음에 이 아이들도 나이를 계속 먹을 거 아니에요. 이천팔십육 년이면 지금 기준으로 팔십육 년이 뭐예요? 육십육 년 뒤잖아요. 할아버지들이란 말이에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교육을 시킬 수가 없다라는 거죠. 결국 이러한 그 교육에서의 불평등은 어, 세계적인 배움의 위기이면서 어, 참 저희가 우리가 이제 선생님들이 참 교육을 하는 입장으로서 참 가슴이 아픈 상황이지 않을 수 없어요. 그래서 아프리카 시골 아이들에게까지 그 교육을 받도록 해야 되는데 그것이 굉장히 힘들다라는 것이고, 또한 부자 나라들이 어, 이러한 그 교육을 위하여 모든 아이들이 교육을 받게 하기 위해서 부자 나라들이 돈을 조금씩 출연하고 있지만은 이것에 있어서도 그, 그 원조를 받는 나라들 중에서도 차별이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그 가령 이제 어 미국이나 아니면 유럽의 뭐 독일이나 뭐 이런 데는 잘 살잖아요. 뭐 영국 같이 이런 부유한 나, 부유한 나라들이 원조하는 나라, 원조하는 나라가 있고 원조하지 않는 나라가 있다라는 거예요. 예, 좀 많이 이상하죠? 어. 원조하면 다 원조를 해야 되는데 원조하는 곳이 있고 원조하지 않는 곳이 있단 말이야. 그 특히 어, 원조받는 나라 중에 어, 이 나라가 왜 들어간지 알 수가 없지만은 중국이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차드라는 그 아프리카의 나라가 하나 있습니다. 차드라는 나라가 있는데 중국과 차드의 원조액이 칠십칠 배나 차이가 나요. 네. 가령 어, 차드에 일억이 원조된다라고, 일억 달러가 원조된다고 했으면 중국에는 칠십칠억 달러나 원조가 된다라는 계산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어, 원조액이 차이가 벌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아프리카는 차별을 받으면서 가-, 이 가난을 벗어나지 못하는가? 이것은 우리가 옛날 식민시대 때부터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국주의 시대가 되겠죠. 제국주의 시대부터 열강의 식민지로 완전히 전락을 해버려요. 예, 일부 지역을 제외한 거의 대부분의 아프리카 지역은 열강의 식민지로 전락합니다. 우리 세계사를 배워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영국의 종단, 그 다음에 프랑스의 횡단, 그 다음에 벨기에, 독일, 예, 이런 나라들이 이제 식민지를 막 넓히기 시작을 해요. 그러다가 천구백오십팔 년 가나를 시작으로 해서 팔십 년 짐바브웨까지 독립을 해서 아프리카가 독립이, 어, 완료가 되는데, 이 독립하는 가운데 있어서도 사실 강대국이 개입을 했어요. 또한 이 강대국 개입이 어, 독립에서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 정치적인 발전 과정에 있어서도 강대국들이 계속 개입을 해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나라들이 정치적 민주화나 경제 발전 이런 것들을 강대국의 개입으로 인해서 여전히 미완성된 상태로 어, 지금 남겨져 있다라는 것이 큰 문제가 되겠죠. 그리고 이 아프리카에 있는 이 지역이 독립을 하는 가운데에서도 문제가 발생을 해요. 그래서 어, 필자가 이것을 어, 덫에 걸린 아프리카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 첫 번째가 뭐냐면 분쟁의 덫입니다. 이들이 독립을 하는 가운데 있어서 그 강대국들이 개입을 할 때 민족적이고 문화적이고 역사적인 그 아프리카의 정체성을 무시하고 자기네들끼리 어, 분할선에 맞춰서 그들을 독립을 시켰다라는 거죠. 즉 국가체제를 만드는 과정에서 기, 기나긴 분쟁을 겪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어, A라는 부족이 있고 B라는 부족이 있다고 칠게요. 근데 어떤 나라는 A와 B 부족이 같이 살고 있고 어떤 나라는 A 부족만 살고 있고 어, 어떤 나라는 B 부족만 살고 있어. 그랬을 때 A와 B 부족이 섞여 있는 이곳은 어떻게 될까요? A 부족과 B 부족이 서로 예, 싸우게 되겠죠. 그죠? 그런 것들도 있고, 그 다음에 옆에 나라의 A 부족과 어, 그 나라의 A 부족끼리 또 어떻게 했어요? 같은 부족이지만은 다른 나라 사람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어, 동질성을 어, 뭐 느껴서 어, 통일을 하면은 아주 좋겠지만 그렇지도 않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자기네들끼리 어, 막 분열을 일으키는 그런 분쟁들을 겪게 되는 거죠. 또는 통일을 위한 뭐 내전, 뭐, 뭐 분쟁을 겪는다든지, 즉 등등등 여러 가지 그런 어, 정치적이고 외교적인 문제들이 발생한다라는 거예요. 그게 분쟁의 덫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천연자원의 덫인데, 아프리카가 사실 우리나라에 비해서는 자원이 굉장히 많아요. 그죠? 어, 자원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이 아프리카가 효과적으로, 그러니까 강대국들이나 선진국들에 비해서 효과적으로 그 자원을, 자원 외교를 잘 못하기도 하고 그 자원을 어, 잘 판매를 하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결국 어, 자원을 수출을 해서 판매를 하지만 사실 어, 재밌진 않죠. 어, 그들 입장에서는. 무슨 말이냐면 그들이 자원을 팔아서 얻은 돈으로 자기 나라를 개발시키는 데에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경제 개발보다 그냥 자원 수출을 통해서 그걸 그냥 나라 수입으로 잡는 거야. 그러니까 이 나라, 이 나라의 자원이 고갈이 되면은 더 이상, 예, 이들은 경제 수입원이 없어지게 되는 거죠. 문제가 되는 거고, 또한 이 자원 개발을 하는 가운데서 환경 파괴가 일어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한 기후변화로 인해서 사막화 피해가 어, 생길 수밖에 없다. 그 다음에 무언이 뭐니 해도 이런 경제 개발에 있어서 좀 추진을 해야 하는 입장인 정부가 미성숙하다 보니 부정부패로 인해서 부의 재분배가 불공평하게 이루어짐으로써 어, 나라의 그런 가난이 계속 해결되지 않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세 번째가 내륙국의 덫이라고 있는데요. 어, 항구가 없는 나라가 있어요. 음, 항구가 없는 나라가 있는데, 뭐 약간 몽골 같은 그런 데인데, 어, 아프리카에도 그런 나라들이 있어요. 하지만 왜 아프리카에는 문제가 되느냐? 항구가 있다라는 것은 다른 나라와 왜 그, 그 무역을 할 수, 무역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그러니까 바다를 통한 외, 그 무역이 가능한 거죠. 이게 굉장히 커요, 사실. 우리나라 입장에서도 어, 삼면이 바다이기 때문에 무역에 있어서는 굉장한 이점을 가지고 있는 나라예요, 우리나라가. 그렇죠? 근데 어, 모든 면이 모든 면이 어, 사막으로 둘러싸여 있고 바다가 없는 그런 나라들은 이 독립하는 과정 자체에서 문제가 발생하더라는 거예요. 그게 내륙국의 덫인데, 먼저 첫 번째로 독립 과정에서 하나의 민족으로 분리하여 구조적으로 자생 불가능한 나라가 됐다. 어, 무슨 말이냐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A 부족과 B 부족을 섞어서 분리시켜버린 거야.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둘이 계속 분쟁을 일으키다 보니까 자생적으로 불가능한 나라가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두 번째랑 같이 엮이는 거지. 그게 여러 민족을 하나로 묶어 독립시켰기 때문에 분쟁이 일어나는 거예요. 다음 세 번째가 항구가 없어서 국가 경제 발전에 큰 어려움을 겪어요. 자, 사실 어, 무역 체계가 굉장히 많이 발전하고 있어요. 그쵸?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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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동차나 뭐 철도나 또는 뭐 비행기 이런 거에 굉장히 많이 어, 발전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량의 그 무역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여전히 배가 필요해요. 그러기 위해서는 항구가 있어야 되겠지. 근데 항구가 없는 내륙국의 입장에서는 이 항구가 없음으로 인해서 어, 배로 수송할 수가 없는 입장에 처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가 경제 발전에 있어서 사실 선박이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높아요, 아직도. 그것을, 그것의 이점을 또 그것의 혜택을 받을 수가 없다라는 것에 큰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작은 국가의 나쁜 통치의 덫이라는 어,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그게 무엇이냐면 이 작은 국가들이 두바이 같이 뭐 개방을 해서 뭐, 어, 뭐, 유, 뭐 적극적으로 뭐 외국의 기업들을 유치하고 어, 뭐 그런 이제 경제 개발에 투자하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산업 육성보다는 자원 외교를 통해서 어, 얻은 수익을 국민들에게 분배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부정축재, 그 다음에 측근들에게 어, 돈을 뿌리는 그런 이제 뇌물 이런 것들이 빈번해지는 그런 이제 미성숙한 정부, 그 다음에 미성숙한 정치인들이기 때문에 들로 인해서 어, 이런 나쁜 총, 나쁜 통치들이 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어, 이제 더불어 살기라는 이제 말로 넘어가자면, 음, 첫 번째, 개발된 나라와 달리 아프리카 국가는요, 스스로 돌볼 수 있는 자본과 인프라가 매우 부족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러한 자본 투자, 그 다음에 이 인프라 구축이 굉장히 어, 시급한 곳 중에 하나인데, 어, 이런 가운데에서 세계의 불, 경제적 불평등과 한 사회 안의 경제적 불평등은 모두 해결이 가능하다라는 이제 어떤 한 학자의 이야, 이제 말을 하는데, 무슨 말이냐면 결국 세계의 불평등은 사회 안에서의 경제적 불평등 이제 해결하면서 같이 해결이 가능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만 해결이 가능한 게 아니라 둘 다 해결이 가능하다고 어, 보고 있어요, 사람 전문가들이. <coughs> 자, 그러면서 제가 한 가지 좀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어, 제목이 밑바닥 십억 명을 위한 비즈니스적인 접근인데요. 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의 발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사실 우리 자본주의는 모두가 행복하기 위한, 어, 체제로서 등장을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전, 이제까지의 자본주의는 그렇게 하지 못해왔다라는 거예요. 자본을 많이 가진 사람들만이 혜택을 봐왔고, 그 다음에 흔히 우리가 저소득층이라고 불리우는 이 그 하위 계층들이 그 혜택을 보지 못해왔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다 같이 잘 사는 자본주의를 모색할 때가 되었다가 첫 번째 발상이에요. 두 번째는 저소득층은 왜곡된 시장 구-, 시장 구조로 인해서 여태까지 혜택을 못 받았기 때문에, 자, 세 번째, 자원봉사나 구호활동만으로는 안 되며 민간기업이 자본주의적 방법으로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자, 이게 무엇이냐면, 자, 첫 번째 제가 더불어 살기에 언급했던, 어, 자본과 인프라 투입이에요. 그래서, 어, 외국 기업의 자본을 들여오고, 그 다음에 이 외국 기업의 자본을 통해서 인프라 구축을 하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어, 자생할 수 있는 그러한, 어, 그 자본주의적인 지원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마지막 네 번째, 구매력이 낮다 해도 인구가 매우 많은 저소득층 시장을 개척하는 것은 기업들에게도 이익이다. 자, 보세요. 어, 명품을 많이 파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명품보다, 어, 좀 중저가형 해서 보급형 뭐 이렇게 물건을 그 저소득층들에게 풀게 되면은 어떻겠습니까? 아무래도 박리다매라고 조금 싼 가격에 내놓지만 많은 사람들이 살 수가 있게 되잖아요. 그쵸? 그들의 적은 구매력으로도 살 수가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너네들한테는, 어, 좋은 일이지 않겠냐라는 게 이제 이들의 발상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내용을 제가 좀, 어, 강조하면서 말씀드렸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어, 마지막인데요. 어, 정부를 감시하라 라는 내용입니다. 사실 이게 무슨 말인가? 왜 정부를 감시해야 되냐? 정부를 당연히 감시하는 거 아니냐? 맞아요. 정부를 감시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그런데 무엇에 대해서 감시하라는 거냐면 어, 어떤 A라는 나라의 정부가 B라는 나라에게 원조를 해요. 경제적인 원조를 하는데 이 경제적인 원조가 인도적 차원의 원조이냐 아니면은 어, 뭔가 이해관계에 둘러싸여 있는 원조냐라는 거예요. 자, 소위 말해서 정치적인 계산 또는 자원 외교 또는 전략적 이해관계에 의해서 원조하는 것이 아니라 말 그대로 진짜 우리가 인도적 차원에서의 원조를 해야 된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미국의 군사 원조라든지 또는 일본의 어, 국제기구 지지도를 위한 원조라든지 중국의 어, 현물 상환을 위한 원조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자는 게 아니라 정말 순수하게 이 지구촌 시대에, 이 글로벌 시대에서 어, 그 많은 자본을 가지고 있는 강대국들, 선진국들이 어, 자발적으로 그들을 돕기 위한 그런 자본주의적인 지원을 하라는 거예요. 예, 정치적 계산, 자원 외교, 전략적 이해관계가 나쁜 것은 아니에요. 맞죠? 나쁜 거는 아니지만 이들을 원조한다고 했을 때는 그러한 그런 정치적 목적에서 하는, 한다기보다는 좀 더 순수한 차원에서 정말 그들과 상생하기 위한 원조를 하는 게 좋지 않겠느냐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그들 이용하기 위한 원조가 아니라 그들과 함께 살기 위한 원조를 해야 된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필자가. 특히 두 번째, 일본의 국제기구 지지도를 위한 원조는 우리나라와 굉장히 많이 연계되어 있어요. 독도죠. 그쵸? 어, 독도와 다케시마 둘 중에 하나에 의해서 어, 지금 문제가 자꾸 자꾸 어, 커졌던 적이 있었어요. 그죠? 어, 지금도 사실 그게 다, 그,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그, 이 일본이 정치적, 그러니까 그 세계, 기, 그러니까 국제기구 내에서 입지를 키우기 위해서는 이러한 어, 국제적인 원조를 이렇게 표면적으로 보여주는 거죠. 그렇게 해서 국제기구의 지지도를 얻는 거예요. 아, 이 나라는 잘 도와준다. 그러니까 뭐 이 정도 문제쯤이야. 우리가 좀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자기 편을 만들기 위한 경제 원조는 하면 안 된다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필자는. 그 다음에 중국 같은 경우는요, 이 보크사이트라는 자원이 있어요. 이 보크사이트를, 이 보크사이트를 가공하면 그 무슨 이렇게 알루미늄 재질이 나오는데 이 재질이 여러 군데 쓰인다 하더라고요. 근데 고, 그것을 위해서 인프라를 원조를 해주는 방식으로 그 B 나라에 지어준다 할게요. 아프리카 나라에 지어준다고 할게요. 그러면 이들이 그냥 지어준 걸로 끝나면은 아주 좋아요. 박수 받을 일이지만 그게 아니라 이들이 결국 얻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얘가 지어준 뭐 시설들의 시설들로 인해서 결과물이 나올 거 아니에요. 보크사이트 집어넣었을 때 그런 이제 알루미늄이 나오잖아요. 그 알루미늄으로 받겠다라는 거예요. 그게 문제가 된다라는 거죠. 그것을 가지고 사람들이 뭐라고도 얘기하냐면 어, 현대판 제국주의라고도 이야기를 해요. 네. 예, 이렇게 이제 정부가 그런 순수한 의도를 가지지 않고 어, 원조를 하는 내용에 대해서 어, 우리 국민들이나 또는 다른 나라 이 우리 지구촌 사람들이 각 나라 정부들을 감시하라라고 말을 하면서 어, 이 파트를 맺고 있어요. 우리나라도 있잖아요. 어, 많은 비용을 그 원조하는 거라고 원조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하지만 그 원조가요, 정말 인도적인 원조인지 아니면은 정말 다른 나라와 마찬가지로 정치적인 입지를 위해서인지 아니면 국제 기구의 지지를 위한 원조인지 이런 것들을 우리도 역시 우리나라 정부를 잘 감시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결국 아프리카는요, 우리가 밟고 일어서야 되는 경쟁 국가가 아니라 우리 같은 인류의 그런, 어, 인류가 살고 있는 곳으로서 우리가 같이 상생해야 되는 그런 땅이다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셨을 때 과연 아프리카는 우리와 어떠한 관계로 나아가야 할 것인가, 예, 그것을 위해서 그들에게 어떤 원조를 해줘야 될 것인가, 어, 우리가 단순히 그냥 가난한 나라를 그냥, 그냥 지원을 해주는 것이 아니라 어떤 식으로 해서 그들을, 어, 우리와 비슷한, 우리와 비슷한 위치로 끌어올려 줄 수 있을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